난 유패라고 함!
나는 강직이라고 함.
오예. 우와, 됐다. 잠시만요. 이거 배터리 충전하다가 할 필요가 없어져가지고. <laughs> 예, 오늘 찍을 영상은
라바르데.
라발 라발.
이거 이게 폼포 버제스마라고, 버제 폼포콤이라고.
어, 그건 또 뭐야?
아, 몬스터 주장하는 거.
<laughs> 폼포콤이랑 버제스마.
예, 몬스터를 함정 하는 거.
그 다음에 라바르입니다.
나 리빙만 세 번 봄. 봤는데.
세 번 이렇게 세 번 이렇게 봤는데 리빙만.
<laughs> 개쩌네. 가위바위보.
아이보.
어우.
오,
선후.
오예.
봄이.
성공.
패보고 성공?
어.
어.
미친놈아, 뭐하는 짓이야.
개사기. 열렬전도전.
와, 미친.
똑,
초반부터?
뭔지 알지?
저거 전에 니가 돌리는 도중에 내가 나락 써가지고 그때 망했던 <laughs> 나락의 추억.
야, 저거는 지금 묻는 거야.
그니까 저 묶고 그 다음에 전부 특산했을 때
어.
똑.
내가 나락 써가지고 <laughs> 개인 성해가지고.
인성. 뭔가 느낌이.
네,
뭔가 느낌.
이득 느낌.
증원.
우왕, 증원이당.
어? 증원? 아, 맞네.
동방노래는 들고 있어야지.
아.
어, 부스터 거리가.
아.
동방은 안 걸린다. 전설적인 이야기가 있지.
아. 왜 안 걸린지 알아? 아는 부금 별로 없어서 그래, 사람들이. 응.
아니, 동방 아예 풀었잖아 그거. 동방만 유일하게.
음.
풀었어? 몰라.
몰라.
소환, 엔드.
우와.
유희야, 눈 치워.
아, 씨발.
좋네, 그래도.
도로.
그거 좋네. 그냥 이득이야.
음.
신념 잡았으면 이득이지.
엔드.
생각해봐.
도로.
크리벤티드로 크리벤티 효과 썼는데 빠진 게 크리벤티드야.
그건 기분 더러워.
<laughs>
잠깐만, 이거 얘한테 하면 이득일 텐데.
어.
엔드.
헐, 세상 망했다. 세상 망했다. 도로.
어. 야, 전개해야지. 견제해야지, 견제.
아, 지금 패가 좀 이상해.
야, 견제 써야지. 의지자원.
이제는 피카이야.
의지. 의지 견제.
카나데야 버리고 두 장 들어.
지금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범퍼콤.
오케이.
범퍼커.
범퍼콤.
뽕뽕.
고고고.
뽕뽕.
탕탕 세트.
고고고.
오케이.
그건 기계식.
탕탕 기준.
기계식 넣어.
뽕.
탕탕 효과 활동.
기계식 넣어, 기계식.
오케이.
기계식 넣어.
나중에.
땅땅 똥똥.
잠만. 발렐리폰을 하는데.
야, 디바 자니까 디바 넣어. <laughs> 내 각이야.
그렇구나. 나 발렐리폰하고
디바는 뭐 넣지? 또 뭐 넣을까? 이짜리. 유독성.
어, 중장병?
중장병.
<laughs> 유독 아니? 아, 주장이랑 주장. 야, 세 장, 세 장.
<laughs> 중장병.
세 장, 세 장. 세 장이랑 디바 한 마리. 좋네.
개전에.
어, 개사기인데?
준영이면 소환, 디바 소환, 준영이면 소환.
어.
와, 필드. 그니까 너랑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
제 얘기다.
아니, 튀어나오면 좋잖아, 저거. 안 그래?
맞아, 개사기야.
캐샤크.
캐슈아그.
샤샤.
전투로 파괴가 안 돼.
아.
그리고 타점 올려, 애들.
와.
봐봐. 기병 소환하고 캐샤크 소환해봐.
개이득이네.
아니?
기병 골리안 한 4천인가?
일단 세인트리아가 어때?
랭크 인지 4천이야.
어.
효과 뭐였지?
얘 전투를 파괴 안 되고. 어.
이응.
발레리 분 어때?
아까 얘 효과. 코위형.
헐. 일단 400 데미지.
맞음.
엔드. 하지마 임마. 못 가져.
드로우.
이상 옷 이상해져.
게이드.
개새끼.
고양이 새끼.
묘지에서
이제서
신여랑
야, 그거 넣어.
파괴.
그거 넣어.
이거?
뭐?
스크라이트.
안돼, 철벽 발동.
그럴까?
체인.
못해. 아.
철벽 체인. 카나디아.
오케이.
왜 소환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자.
진효의 효과 발동시.
진행. 벽으로 사용하였다. 아, 세인트리아 있는데 뭐하지?
12시간 소환하네.
어?
12호 소환하네, 얘.
어떤 거?
소환시.
쟤 카나디아.
카나디아?
소환시.
진행.
오케이.
왜 필요 안 함? 아, 티슈.
소환시.
진행. 진행. 안돼! 안돼!
해.
페이 쪽.
안돼! 좋은 것만 다 골랐어!
오. 픽신.
저 미안했다로 시작해.
어택.
체인, 서론, 성성, 성강, 삼성.
오.
개점. 묘지에 버지 스파가 없어.
아, 망했어 나는. 버제스토메타 체인 걸려고 했던 건데.
메인 2.
으흠.
이거 성능 안 좋아. 라바르가.
아.
지정에서 하거든. 블로즈 갖고 있잖아. 블로즈.
아.
어? 스토리대로. 스토리대로.
응?
5G대로.
신여 효과.
<laughs> 5D
블로즈 소환시.
제이기라. 자, 이렇게 되면 내가 이제 또 뜨는 거죠. <laughs>
모임? 제외임?
응?
아, 뭐지? 왜 이소한 거야 저거?
예? 원포원.
아, 저거 왜 소환해?
원폼 배틀패드 소환했다고?
신여 소환하지? 아, 없구나. 미안. 그거 소환해. 대싱. 대싱 안 넣었어?
제싱? 어.
대싱이랑 정신 넣었지.
잠깐만. 지금 이거
이야, 나는 좆됐구나.
어, 라바, 정크라바르야.
소환할게.
정크라바르.
나는 좆됐구나.
정크라바르.
정크라바로 해가지고 원래 그거 소환하잖아.
맞는 덱인데 지금 내가 즉석으로 생각했는데 없어.
그래? 아, 그래? 원래 있지 않아? 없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야카미니 아시오토
일반소환 턴 엔드.
어허.
사가시다.
이야.
와, 존나 이상하다.
쩌네. 드로우.
<laughs> 개꿀, 개꿀.
이야.
냈었어.
탕탕 효과 발동.
어.
탕탕.
탕탕 탕탕.
탕탕탕.
아니야, 다음 들어 진영을 이길 수 있어.
파인토스 효과 발동. 배틀필드 파괴.
미래본자.
그리고 아, 드디어 나온다. 나봐라. 아노마칼리스.
어.
아노말로 칼리스. 이 효과 존나 이상하게 보고 있어서 나.
아노마지? 화재가 함정일 경우.
그리고 발렐리픈 효과 발동.
배웠다.
어?
배웠어.
왜?
배웠어, 이제.
덜. 발렐리픈 버리고 탕탕 세트.
아, 이게 이상해.
오케이.
어? 아, 짓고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순간 헷갈렸어. 아노마칼리스 어택.
둘 다 맞음.
오케이, 2800 데미지. 엔드.
너로 다음엔
서렌.
엔드.
오케이.
세트하고 엔드. 드로우.
미래본자.
아노마칼리스 효과 발동. 파인토스 빌리보내고 파괴.
오케이. 챙 지정.
와.
와우. 아노마칼리스 효과 발동. 한 턴에 한번 자신 마법 함정카드 전에 함정카드 묘지로 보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덱 메뉴를 넘긴다. 함정카드는 패로 되돌린다.
되돌린다 아니라 패로
패로 가져온다. 가져온다. 잘못 말했다. 그리고 탕탕 소환 효과 발동.
이거 왜 해? 왜 넣었어?
그냥
5짜리인데. 공번호 기와. <laughs> 튜너야, 튜너.
나중에 폼포쿰 소환.
오케이.
아직 일수 안 함?
할 수가 없어.
일수 할 게 없어. 일수 할 게 없어.
일수 할 수가 없어.
발레리픈 효과 발동. 스턴 그레이 버리고 버리는 용도도 된다. 폼포쿰 소환.
음.
엑시즈 소환. 세인토리아 이미 썼어! 망했어 나는!
캐샤크.
그래. 얘 못 올려.
아니, 올린, 왜 못 올려?
얘 몬스터 효과 받지 않는 나야.
아, 그래?
어? 나 버즈스톰, 아, 아노마칼리스 하나 더 있구나. 아노마칼리스.
조답이네.
때림.
함정까지 했어야지.
아, 진짜 끌려져 있는데.
이겼어.
음.
엔드.
축하합니다. 이겼어요.
도로. 이겼네.
우와.
게임 터졌네 이거. 발동시.
진행. 아, 아노마칼리스 잘못 소환했다. 세인토리아 순간 없어가지고 이상하게 소환했어. 키야.
캐기샤카.
체인?
없음.
어?
없다며.
어, 해. 진행, 진행, 진행.
소환시?
체인, 파괴.
파괴?
어.
그런 효과도 있어?
응. 상위턴도 발동하는 거야, 이거.
없다며.
와가지고 니는 어떡하니? 야, 나가서 먹어라. 뭐 사 먹어라.
돈이 없는 자.
돈 없대요. 저거나 줘.
돈이 없다니까?
저거나 줘.
돈 없어서 얘도 이것도 못 사왔어. 야, 여기 치지 마, 아파.
왜?
여기 안 돼.
그러면
니는 진짜 나가서 먹어라.
야.
돈 없다니까.
아, 이거 치지 말라고.
왜?
진짜 아프다고, 여기.
특수한
어?
알았어.
아이고. 어휴. 뭔 일이 난 거야.
효과 활동.
어? 미친 진짜.
스트라이크 로드.
어.
우와! 개쩐다. 어, 근데 스톡이 어딨지?
스톱 스톱 스톱.
스타더스트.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아, 있어?
형 캐릭터 어딨냐?
어, 여기 있다.
일판이야?
오.
어, 짐.
우왕 짐? 우와, 게이득.
야, 그거 이거 있어.
<laughs>
짐.
내가 뭐 했는지 알아?
뭐.
니 이거 라바라 항상 안 맞는다고 이 카드.
어.
어, 산소 안 맞는다. 그래서 이거, 아, 이거 못 쓰겠네. 이거 괜히 텐데 그냥.
근데 저기서 딱히 싱크로할 게 정말 그거밖에 없었어.
어. 와, 나 두 장 효과 발동하는데 두 장과 패로 가져오네, 얘. 심지어.
진짜 로즈밖에 각이 없었는데.
<laughs> 개꿀.
와, 야, 그리고 두 장 했었으면 얘 두 장 가져왔었네.
카드왕, 카드왕, 카드왕.
어.
<laughs> 뭐지?
내가 굴려볼래.
네가 이거 올려볼래?
그럴까?
어.
나 저거 못 보겠는데.
니가 그쪽 가.
한번 굴려봐, 재밌음.
개재밌어 저거.
효과가 진짜 단순해.
그냥 아재벌기만 많이 하면 돼.
어, 아드 벌기만 많이 하면 돼, 그냥. 네, 일단 그럼 2파트에서 만나요. 2파트 사람 바뀌어요.
야, 플레이어 바뀜.
그럼 끝. <laughs> 플레이어 바뀐다.
야, duelist 바뀜.
어쨌든 끝.
Duelist가 덱을.